한적한 시골 마을에 위치한 작은 산중턱에는 낡고 오래된 저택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저택은 수십 년째 버려진 상태로 마을 사람들은 그곳을 귀신의 집이라 불렀습니다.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로는 그 저택에 한 가족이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밤 끔찍한 독극물 사건으로 가족 전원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그 집은 무서운 소리가 난다거나 창문 너머로 그림자가 어른거린다는 등의 괴담으로 가득 찼습니다. 대학에서 민담과 전설을 연구하는 학부생이었던 서영은 이 이야기의 진실을 밝히고 싶은 호기심에 사로잡혀 친구 두 명과 함께 그 저택을 탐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날 밤은 달빛도 스산하게 비추고 바람마저 윙윙거리던 적막한 날이었습니다. 그들은 손전등과 캠코더를 챙겨들고 마을 사람들이 짐짓거려하는 산길을 따라 저택으로 향했습니다. 저택은 외부에서 볼 때 이미 시간이 멈춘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나무로 된 외벽은 바람과 비에 씻겨 휘청거렸고 창문은 대부분 깨져 있었습니다. 그들이 문턱을 넘을 때 낡은 나무 바닥이 삐걱거리며 불안하게 울렸고 먼지투성이 공기가 그들의 폐로 무겁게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층은 별다른 일이 없었습니다. 버려진 가구와 이끼가 낀 커튼, 여전히 벽에 걸린 가족 사진들이 있을 뿐이었죠. 그러나 두 번째 층으로 올라가는 순간 서영과 일행은 이상한 냉기를 느꼈습니다. 마치 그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또한 그 순간 부엌 쪽에서 무언가 쿵 하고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깜짝 놀란 그들은 목소리가 닿지 않는 공간에서 잠시 귀를 기울였습니다. 바람에 의해 떨어졌겠지. 친구 중 한 명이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직감적으로 그 이상한 소리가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음을 느꼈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소리가 났던 부엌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어둠 속에서 전구가 깜빡이며 이상한 주파수를 내는 스피커처럼 울리고 있었습니다. 서영은 용기를 내어 손전등을 켜 부엌 안을 비췄습니다. 그곳에는 강력한 독극물이 담겨있던 듯한 이제는 텅 빈 약병 몇 개가 탁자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 서영은 캠코더를 통해 이상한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화면 속에서 잡힌 것은 마치 물에 비친 모양처럼 일렁이는 희미한 형체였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그 장면을 확대해 보려 했으나 갑자기 캠코더가 작동을 멈췄습니다. 그 순간 뒷걸음질 친 친구가 부엌 입구 쪽에 다른 그림자를 보고는 소리쳤습니다. 그들은 한순간도 지체할 틈 없이 바깥으로 달려나왔습니다. 산길을 내려오며 그들은 방금 겪은 일이 현실인지 환상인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캠코더를 확인했을 때 장비에는 분명히 불가사의한 형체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 순간을 끝으로 서영과 친구들은 두 번 다시 그 저택에 발을 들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남긴 영상은 오랫동안 전설로 남으며 귀신의 집에 관한 또 다른 무서운 이야기에 불을 지폈습니다. 그리고 서영은 그 후로도 잠을 이루지 못하는 밤마다 그날 밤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다는 그 시선, 그리고 아직 풀리지 않은 독극물의 비밀은 언제나 그녀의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저택은 산 중턱의 유령처럼 서 있으며 새로운 탐험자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도 그곳에 가고 싶다면 당신에게 행운을 빕니다. 하룻밤을 무사히 넘긴다면 어쩌면 전설의 다음 장을 쓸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덥고 습한 여름날 친구들과 나는 도심을 벗어나 시골 마을에 위치한 한적한 펜션으로 여행을 떠났다.
펜션은 산 중턱에 위치해 있었고 주변엔 작은 냇물과 조용한 숲이 펼쳐져 있었다. 도착하자마자 우리는 급하게 짐을 풀고 시원한 수박과 아이스커피를 나누어 마시며 한숨을 돌렸다. 해가 서서히 뉘엿뉘엿 지고 저녁 식사를 마친 우리는 할 일을 찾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가장 활동적인 친구인 민수가 두 팔을 번쩍 들며 제안했다. 우리 공포체험 한번 해보지 않을래? 이 근처에 폐가가 하나 있다고 하던데. 우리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서로의 표정을 살폈지만 누가 먼저 말했는지도 모르게 모두 동의했다. 종종 이런 이야기는 짜릿함을 주곤 했으니까. 곧 우리는 손전등 몇 개와 셀폰을 챙겨들고 펜션을 나섰다. 민수가 앞장을 서고 우리는 그의 뒤를 따랐다. 어둠이 점점 깔리며 여름의 밤이 깊어지자 온 사방에서 들리는 벌레 소리가 더욱 크게 들렸다. 10여 분을 걸었을까 드디어 이야기에 들었던 그 폐가에 도착했다. 낡아빠진 집은 이미 자연의 일부가 된 듯 나무와 풀이 얽히고 설켜 있었다. 자, 들어가 보자. 민수의 목소리는 들뜬 듯했지만 우리는 막상 발이 떨어지지 않았다. 숲속의 어두운 그림자가 집의 어두움을 더욱 깊어 보이게 했다. 하지만 괜히 겁쟁이로 보이기 싫었던 우리는 무리하게 발걸음을 옮겼다. 집안은 예상대로 황량했다. 바닥은 먼지로 가득했고 낡은 가구들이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었다. 찢어진 벽지와 어수선하게 늘어진 천장에서 오래된 흔적을 읽을 수 있었다. 우리는 셀폰의 플래시로 방을 하나하나 조사하며 조심스럽게 움직였다. 그런데 한 방에 들어선 순간 기묘한 냄새가 코를 찔렀다. 비릿하면서도 설명하기 어려운 불쾌한 향이었다. 금세 우리는 그 냄새의 근원을 찾았다. 구석진 곳에 놓여있는 낡은 나무 문이었는데 문 틈새로 희미한 빛이 새어나오고 있었다. 우리 중 가장 용감한 준수가 문을 열어봤고 그 순간 우리는 모두 깜짝 놀랐다. 그곳에는 작은 다락방이 숨겨져 있었고 그 안에는 잡동사니 사이에 놓여진 작은 제단이 하나 있었다. 그리고 그 제단 위에는 오래된 사진 몇 장과 낡은 일기장이 놓여 있었다. 우리는 미처 겁을 내릴 틈도 없이 그 사진과 일기장에 시선을 고정했다. 사진 속엔 지금의 우리 또래로 보이는 소년과 소녀들이 무표정으로 서 있었다. 오싹한 공기에 몸이 떨린 우리는 일기장을 재빨리 넘겨봤다. 일기에 서린 글씨는 점점 더 불안정하고 이해하기 어려웠지만 분명 어떤 의식을 치렀다는 내용과 함께 불길한 예감이 가득 담겨 있었다. 그러던 중 갑자기 방 안에 공기가 싸늘하게 차갑게 식어갔다. 아무 말도 없던 민수가 갑자기 여기 떠나자, 빨리! 라고 외쳤다. 그의 목소리엔 뭔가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이 배어 있었다. 우리는 즉시 그 장소를 등지고 펜션으로 향했다. 펜션으로 돌아오는 길, 우리는 한마디도 나누지 않았다. 불안한 침묵만이 우리를 둘러쌌고 서로의 얼굴에서 조금 전 겪었던 일이 장난이 아니었음을 느낄 수 있었다. 집에 도착해 문을 닫자마자 우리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그날 밤, 창 밖으로는 여전히 짙은 여름밤이 이어졌지만 어느 순간 귀가에서 들렸던 벌레 소리는 사라지고 깊은 침묵만이 우리 곁을 감쌌다.
몇몇 친구들은 꿈자락에서 흘러나온 듯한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고도 했다. 그러나 그날 이후 우리는 그 일이 단순한 착각이길 바라는 마음으로 굳게 입을 다물었다. 시간이 지나도 우리는 그날 밤의 일을 다시 이야기하지 않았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기억 속에 아련하게 남아있는 그 폐가의 흔적은 쉽게 잊혀지지 않았다. 우리는 그 이후 여름 휴가를 떠날 때마다 숲과 폐가 이야기를 떠올리며 이야기 거리를 만들곤 한다. 하지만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그때 느꼈던 서늘함과 두려움은 다시 겪고 싶지 않다고 서로에게 다짐하며 미소를 지을 뿐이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 위치한 오래된 저택이 있었다. 이 집은 오랫동안 비어 있었고 주민들은 아무도 그곳에 들어가고 싶어 하지 않았다. 모든 것은 몇 년 전 그 집에서 수상한 사건이 일어난 이후로 시작되었다. 누군가가 밤중에 집안에서 목격되거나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는 소문이 돌면서 사람들은 그곳을 귀신 들린 집이라고 불렀다. 이 저택에는 어두운 역사가 있었다. 약 50년 전 이 집에는 부유한 사업가와 그의 가족이 살고 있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그의 가족은 모두 기이한 사고로 목숨을 잃었고 그 후로 집은 점점 쇠퇴하기 시작했다. 주민들은 집이 불행과 죽음을 가져온다고 믿었고 그곳에서 일어난 사건의 진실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었다. 도시에서 온 젊은 커플 지수와 영훈은 저택의 낮은 가격에 혹해서 그곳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다. 이사 온 첫날에는 아무 문제도 없어 보였다. 지수와 영훈은 넓은 땅과 아름다운 정원에 만족하며 드디어 자신들의 꿈을 이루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상한 일들이 서서히 발생하기 시작했다. 이사한 지 며칠 후 지수는 매일 같은 시간에 집안에서 이상한 소리를 듣기 시작했다. 그것은 마치 무언가가 벽 안을 긁는 듯한 소리였다. 처음에는 그것이 낡은 집에서 나는 소리라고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소리는 더욱 뚜렷하고 강렬해졌다. 결국 지수는 영훈에게 이 사실을 알리기로 했다. 영훈, 당신도 그 소리 들었어요? 지수가 밤중에 물었다. 무슨 소리? 영훈은 하품을 하며 대답했다. 벽 안쪽에서 나는 긁는 소리요. 매일 밤 계속해서 들려요. 영훈은 믿기 어려운 눈빛으로 지수를 바라봤지만 이내 그녀의 두려워하는 표정을 보고 확인하기로 결심했다. 그날 밤 영훈은 귀를 기울여 듣기 시작했다. 그리고 한참 후 그도 그 작은 긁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소리는 점점 커지고 있었고 이제는 분명 사람의 손톱으로 벽을 긁는 것 같은 느낌을 주었다. 다음 날 그들은 이 문제를 조사하기로 했다. 벽을 살펴보던 중 영훈은 낡은 벽지 뒤에 숨겨진 문을 발견했다. 그들은 문을 열고 지하실로 내려갔다. 지하실은 오래된 먼지와 거미줄로 가득했고 한쪽 구석에는 오래된 일기장과 몇 장의 사진이 있었다. 사진 속 사람들은 바로 이 집의 이전 거주자들이었다. 일기장을 읽어보니 그 안에는 이 집에서 살던 가족들의 불행한 이야기와 그들이 겪었던 기이한 경험들이 기록되어 있었다. 그들은 밤마다 누군가가 자신들을 지켜보는 느낌을 받았고 벽 속에서 울리는 불쾌한 소리가 들렸다고 적혀 있었다. 마지막 장에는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었다 라는 문장이 적혀 있었다.
일기장을 읽으며 둘의 등골은 오싹해졌다. 그날 밤 지하실에서 돌아온 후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다. 집안 곳곳에서 이상한 환영들이 스쳐 지나가는 것이 보였고 그들이 잠들려 할 때마다 침실 문이 저절로 열리고 닫히는 일이 반복되었다. 집안이 춥고 음산한 기운으로 가득 찼고 두 사람은 점점 더 불안해졌다. 결국 지수와 영호는 이 저주받은 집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밤새 가방을 챙기고 다음 날 아침 일찍 도망치듯 집을 나섰다. 그날 이후로 그 집은 다시 버려졌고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그곳을 귀신 들린 집으로 여겼다. 시간이 흐른 후 누군가가 그 집에 대해 묻기 전까지 지수와 영호는 그 기억을 잊으려고 노력했다. 그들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지만 저택에서의 사건은 영원히 그들의 기억에 남았다. 그리고 그 집은 아직도 사람들의 두려움과 호기심 속에 남아있는 채 마을의 끝자락에 조용히 서 있었다.